진주 가좌동에 자리 잡은 초가산장. 가마솥과 아궁이, 장독대, 볏짚 외관까지 한눈에 봐도 그냥 산장 느낌 물씬입니다. 옛 감성을 그대로 살린 이 공간, 들어가기 전부터 기대감이 확 올라가죠. 안으로 들어오면 분위기는 더 좋아집니다. 목재 테이블, 따뜻한 조명, 그리고 곳곳에 배치된 짚 장식들, 진짜 산장 한가운데 들어온 듯한 편안함이 느껴져요. 기본 세팅부터가 꽤 풍성합니다. 달달하게 끓인 떡볶이, 잡채, 시원한 묵사발, 미역, 양배추쌈, 샐러드, 콩나물, 파채 무침까지. 여기에 동동주 한 잔과 깨소금 쌈장 데리야끼 소스 3종이 딱 깔리면서 본격적인 준비 완료! 제일 먼저 나온 건 해물전과 미니 수육. 지글지글 바삭하게 튀겨진 전은 딱 보자마자 술 한 잔 생각나고, 부드러운 미니 수육은 기름기 없이 깔끔해서 막국수랑 먹기 딱 좋아 보입니다.
Out of sight. Wheels keep spinning, hearts
여기에 고소함 터지는 들기름 막국수 등장. 수육 몇 점 올려 데코까지 완벽한데 비비는 순간 들기름 향이 싹 올라오고 딱 한 입 먹으면 아, 오늘 잘 왔다 싶습니다.
Drive, can't slow down, oh no.
그리고 오늘의 메인, 짚을 넣어 순간 900도에서 1000도까지 치솟는 짚불 초벌 작업. 삼겹, 꽃목살, 닭목살, 막창, 닭갈비까지 그 뜨거운 온도에 잡내는 싹 날아가고 불향만 쫙 입혀집니다. 이 장면은 진짜 눈으로만 봐도 군침. 야.
Engine humming, it's a hypnotic beat. Uh-huh. Rubber burning as we heat the street. Shadows
초벌된 모둠구이는 테이블 가마솥 위에서 한 번 더 완성됩니다. 김치, 숙주, 꽈리고추까지 올리면 가마솥 열로 천천히 익어가며 향이 더 깊어져요. 지글지글 올라오는 소리가 그냥 미쳤습니다.
Pulse, the vibes exciting.
이쯤 되면 개운함이 하나 필요하죠. 가리비와 조개가 가득 들어간 해물된장. 국물에서 시원함이 먼저 치고 올라옵니다.
Drive, drive, lights blur fast, let's go, keep it
그리고 3대가 함께 방문하면 서비스로 나온다는 미나리 육회. 향긋함과 고소함 조합이 진짜 찰떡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습니다. 노릇하게 익은 닭목살을 상추에 올리고 마늘 하나 얹어 한 입. 이 조합은 못 참죠. 닭갈비는 데리야끼 소스에 콕 찍어 달짝지근하게, 닭목살은 깨소금장에 찍어 고소함 극대화. 부위마다 소스 조합이 달라서 먹는 재미가 있어요. 막창은 잘라서 데리야끼 소스에, 꽃목살은 쌈장에 찍으면 딱 그 맛. 불향, 육즙, 소스 조합이 너무 완벽합니다. 진주에서 제대로 된 짚불 모둠구이를 찾는다면 초가산장 진주본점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족끼리, 지인 모임, 여행 코스로도 딱 좋아요. 맛있게 즐기고 갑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